그냥 펀치.
자, 봐.
아빠 이거 해야 돼. 야, 너 여기 선 넘지 마.
제발 나 다리 나와라.
안 나와.
응.
응, 봐도 안 나와.
어, 아니야.
제발 몽자 나와라.
몽자 나와.
언니가 제일 싫어하는 애 나왔다. 갑돌이.
버튼.
아빠 두 번 해줘.
아빠 이거 잘못했어.
괜찮아.
어떻게 다시 해?
아빠 나 아빠 나한테 줘봐. 나 잘해.
아빠 다시 해줄게. 지금 말고.
응.
줘봐.
야야. <laughs>
어, 나도 이건 모르겠다. 너. 이 숟가락 그렇게 맛있어?
아빠 이거 갑도 아 갑돌이.
누구? 갑돌이?
응, 계속 나오네.
아빠, 내가 비밀 알려줄까? 갑돌이 비밀 있어. 저기 선글라스 있어.
응.
아. 아빠 어떻게 이렇게 잘해줬을까?
아직도 이거 똥사탕 아직 다, 다 먹었는데 안 열어줘. 맞다. 펭, 펭귄은 그거 물고기 같은 거 많이 좋아하지?
곧 움직이고. 어, 뭐 하는 거야 지금?
네, 떡이.
겉더기, 겉더기도 어, 뭐 요리 만들고 있네.
그다음 언니.
아빠, 나 바나나 줘.
반 없어.
응? 아, 그래? 셀치가 잘 안 보여. 셀치가 잘.
나 화장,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아, 아, 없다.
응. 언니가 그 갈색 준 옷. 아, 나 그거 사고 싶었는데.
아, 미안. 아!
나?
아니, 너. 그래, 핑키야. 너도 만나고 싶어도 하이.